듣고 그대로 행한다면 에너지의 자연스런 흐름을 따라가게 된다. 그러면 힘을 들이지 않고도 바라던 모든 것을 이루게 될 것이다. 내면의 안내는 감정이나 통찰력 및 내적 깨달음처럼 이상적인 자아에서 비롯된다. 이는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정보가 아니라 근원에서 나오는 정보를 일러준다. 생각과 기분에 가만히 귀를 기울이면 평소 얻을 수 있는 상념보다 훨씬 폭넓은 영역의 정보를 활용할 수 있을 것이다. 대상을 둘러싼 생각이 우주로 퍼져나가면 내면의 이상적인 자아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꿰뚫어 보며 원하는 대상을 창조하기 위해 어떤 인맥과 상황이 필요한지 고찰하고 가장 적절한 방편도 아울러 찾는다. 당신을 대신해 특정한 사람과 기회 및 사건을 창조해내는 것도 자아의 역할이다. 우주는 인류의 원대한 행복을 지향하므로 이상적인 자아는 당신에게 보탬이 될 뿐 아니라 유익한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사람과도 교류할 기회를 창조해낼 것이다. 당신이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는 감으로 알 수 있다. 자발적인 의사로 내면의 욕구와 육감을 따르고 가슴이 촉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순응한다면 목표를 성취할 수 있을 것이다. 나는 내면의 안내를 신뢰하고 순응한다. 내면의 목소리는 이상적인 선으로 안내한다. 희망사항 및 두려움과 내면의 안내를 구별하는 것은 당신이 풀어야 할 과제 중 하나다. 어떤 욕구에 마음이 가고 이를 따르는 것이 즐겁다면 이는 내면의 안내일 가능성이 크다. 그러나 소망하는 결과의 현실성이 부족하다거나 이루어질 수 없는 희망 같다면 그것은 가슴이 시킨 것이 아닐 확률이 높다. 내면의 감각을 존중하되 여유를 갖고 면밀히 확인하라. 과연 가슴이 시키는 일인가? 선하고 옳은 일이라 생각되는가? 그저 희망사항에 불과한 것은 아닐까라고 자문해보자. 영혼은 기분과 생각을 통해 말을 건다. 따라서 그 기분과 생각을 의식할 수 있다면 내면의 목소리를 좀 더 수월하게 따르고 개발할 수 있을 것이다. 환경을 두고 생각과 기분이 평소와 다르다면 주의를 기울이라.
내면의 메시지에 순응하고 피드백을 줄곧 지켜본다면 내면의 안내는 더욱 향상된다. 매점에 가려고 집을 나서기 전 문이 닫히지 않았는지 전화로 확인해 보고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있을지 모르겠다. 평소에는 그런 적이 없어 이를 무시하고 가는 경우가 많지만 혹시 몰라 전화를 해보면 매점의 인테리어를 바꾸려고 영업을 잠시 중단했다는 대답을 들을 수도 있다. 기분과 생각에 주의를 기울이고 그에 순응하는 습관을 기르면 내면의 안내를 감지하기가 쉬워질 것이다. 무언가가 필요하다는 것을 의식하기도 전에 무언가를 수월하게 구현해내려면 기분과 내면의 메시지를 따르면 된다. 왠지 내키지 않으면 아니오라고, 마음이 끌릴 때는 예라고 말하는 연습부터 시작하자. 이 일을 할 때 기분은 어떤가? 즐겁게 할 수 있는 일인가? 의무라서 하는 것은 아닌가? 하루 종일 자문해보라. 기쁨과 즐거움과 자애는 항상 유익한 방향으로 인도한다는 것을 믿으라. 내면의 안내는 종류가 다양하다. 이를테면 어떤 행동을 앞두고 부정적인 기분을 들게 하거나 경고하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진로나 향방에 대하여 통찰력을 제시하는 경우도 있다. 내면의 안내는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장소로 인도하거나 우연과 동시성을 통해 가급적이면 쉽게 목표를 이루는데 필요한 사건을 창조해내기도 한다. 경고 메시지를 들려주는 내면의 안내는 대개 정서를 통해 오는데 그럴 때는 왠지 마음이 불안해지거나 명치가 불편해지기 일수다. 계획은 세웠지만 이를 생각할 때마다 걱정과 긴장감이 엄습한다면 그에 주의를 기울이라. 시기가 적절치 않은 계획일지도 모르니 말이다. 평소의 기분을 알고 그와는 사뭇 다른 우려나 근심에 주의한다면 이 같은 안내를 뚜렷이 감지하게 될 것이다. 당신이 풀어야 할 과제는 이상적인 지침이 되는 내면의 정서적 메시지와 일반적인 두려움을 구분하는 요령을 습득하는 것이다.
나는 성찰하는 시간을 갖는다. 나는 내면의 안내에 귀를 기울인다. 향후 진로와 향방에 대한 내면의 안내는 조용히 성찰하거나 평소의 의식에서 벗어나게 하는 일을 할 때 찾아온다. 이루고자 하는 대상에 대한 생각과 기분, 영상 혹은 백일몽으로 나타날 때도 있다. 명상하는 시간을 가질 때마다 내면의 안내는 더욱 발전할 것이다. 이를 개발하고 싶다면 가만히 앉아 긴장을 풀고 삶을 관조하는 시간을 가지라. 창조적인 활동이나 운동을 해도 그러한 직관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그림을 그리거나 악기를 연주하거나 음악을 창작하거나 달리기나 수영을 하다가도 예기치 못했던 통찰력을 얻을 수도 있다. 내면의 안내에 순응하라. 이를 듣고도 매번 못 들은 척 회피한다면 내면의 안내를 의식하기가 점점 어려워질 것이다. 불현듯 떠오른 아이디어를 일일이 분석해서는 안 된다. 이를테면 이 발상이 새로운 진로를 창조할지, 수익성은 높을지, 노후까지도 책임을 져줄지 등 따지지 말라는 것이다. 생각은 씨와 같다. 처음 싹이 틀 때는 그것이 어떤 모양으로 자라게 될지 알 수 없다. 단지 즐거운 충동을 따르다 보면 아이디어는 가장 유익한 쪽으로 구현될 것이다. 나는 항상 적절한 시간과 적절한 장소에 있다. 적절한 시간과 공간으로 인도하는 내면의 음성은 평범한 생각과 그와는 다른 발상에 주의를 기울이는 데서 비롯된다. 직장인들은 매일 가던 길로 통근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어느 날에는 왠지 다른 길을 가고 싶은 충동이 생길 때가 있다. 전에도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날만은 꼭 그래야 한다는 기분이 뇌리를 떠나지 않았다. 결국 당신은 운전대를 돌려 다른 도로를 탔는데 아니나 다를까 교통방송을 들어보니 평소에 다니던 길은 정체가 심하다고 한다. 내면이 귀띔해주는 지침에는 미묘하게 다른 기분과 자질을 느낄 수가 있다. 그러한 기분과 발상에 순응한다면 내면의 안내와 그렇지 않은 것을 구별하게 될 것이다.
앞으로의 처신에 대한 기분이나 생각 혹은 영상이 떠오를 때까지 가만히 기다리는 편이 더 나을 때도 있다. 내면의 안내를 기다리면 불필요한 일을 피할 수 있기 때문이다. 내면이 당신을 적재적소에 인도하여 원하는 대상을 쉽고 간단하게 창조할 것이다. 원하는 대상을 하나 떠올려보자. 이를 위해 해봄직한 계획이 있는가? 아이템을 사고 싶다면 전화를 걸거나 매장을 둘러보거나 혹은 인터넷 사이트를 검색하는 등 비교적 단순한 일이 생각날 것이다. 그러고 싶은 마음이 드는가? 그렇다면 시기를 결정하되 내면의 안내를 받지 않았다면 행동을 삼가라. 매 순간 즐거운 기분을 따르며 대상에 대한 발상에 평소보다 더 주의를 기울이면 바람직한 조치를 보여주는 영상을 놓치지 않을 것이다. 잠시 여유를 갖고 묵상하는 동안 원하는 대상을 그리면 실현하기 위한 계획이 차차 떠오를 것이다. 영혼이 촉구하는 바, 이미 친숙한 대상과 직간접적으로 관계가 깊다. 진정한 내면의 안내는 아이디어뿐 아니라 이를 실현할 수 있는 추진력도 배가시킨다. 문득 무언가를 하고 싶은 충동이 일었다고 치자. 전혀 알지도 못하고 여러 달이 걸리는 일이지만 그럴 만한 여유가 없다면 그것은 내면의 안내라기보다는 그저 지나가는 몽상일 가능성이 크다. 내면이 촉구하는 행동은 합리적이고 이미 습득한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것이다. 새로운 정보를 얻어야겠다는 충동이 일고 나면 그제야 내면이 나서서 이를 바탕으로 조치를 취하도록 인도하는 경우도 종종 있다. 진정한 내면의 지침은 필요한 열정과 에너지와 재원도 아낌없이 공급한다. 내면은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급히 서두르라고 주문하지 않는다. 시간은 많으니 편안한 속도로 안내를 따르면 된다. 내면의 안내를 개발하고 따르는 방법 중 하나는 성공했던 이력을 되새겨보고 당시의 기분과 생각은 어땠는가 스스로 묻는 것이다. 사기를 잘했다고 확신하는 아이템을 하나 떠올려보라. 그것을 샀을 때의 기분을 기억할 수 있겠는가? 구매를 망설였던 적도 있을지 모르나 그때도 당신을 인도해온 내면이 작용했을 것이다.
엉뚱한 데 돈을 낭비한 때를 돌이켜보면 기억하다시피 구매에 만족했을 때와는 내면의 감각이 사뭇 달랐을 것이다. 불미스러운 일이 벌어졌다면 과거로 돌아가 당신을 다른 방향으로 인도하려 했던 육감이나 생각을 성찰해 보는 것도 좋다. 이상적인 자아는 가장 간단하고 즐겁게 결실을 맺을 수 있는 비결을 끊임없이 들려주고 있다. 내면의 안내를 들을 수 있도록 귀를 쫑긋 세우라. 본격적인 행동에 앞서 생각과 육감에 주의를 기울이는 습관을 키우라. 미묘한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평소의 생각과 기분에 익숙해지라. 그러면 끊임없이 듣고 있는 내면의 안내 방송을 의식할 수 있을 것이다.